여기 주의사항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주의사항. 이게 시험, 다 필기 시험 문제에 나올 만한 시험 문제예요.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면, 칼라로 지금 보이지 않는 게 조금 문제인데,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제삼 류 자연발화 및 금수성 물질에서 금수성, 칼날이죠. 네, 칼륨, 나트륨, 알킬 알루미늄, 알킬 리튬, 이 금수성 물질이잖아요. 이 금수성 물질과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케이 투 오 투, 어, 이런 거, 엔 에이 투 오 투 이런 과산화물, 이들은 물기 엉금, 그러니까 요게 청색 바탕에 백색 문자. 요거 예전에 저도 외울 때 이게 무작정 외워야 되니까 이게 참 어려워요. 자, 물이니까 이게 청색이에요. 청색 바탕. 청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 잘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백색 문자야. 청색 바탕, 백색 문자. 이렇게 발음을 일부러 어거지로 했어. 그래야 좀 기억이 남더라고요. 음, 그렇게 남아야 되고. 자, 나머지 화기주의, 화기엉금이 시험에 잘 나오지만 이건 둘 다 적색 바탕이에요. 적색 바탕. 왜 화기잖아. 물기니까 이게 파란색 바탕이고, 화기는 적색 바탕, 백색 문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제이 류 위험물. 인화성 고체는 왜 제외했을까요? 여기 있을 거야. 화기엉금에 들어가는 거죠. 화기엉금. 그렇죠. 제이 류 인화성 고체의 화기엉금에 들어간다. 그러니까 요게 시험에 잘 나오겠죠? 누가 봐도. 아, 그렇죠. 인화성 고체의 주의사항 표지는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화기주의, 물기엉금, 예? 공기 접촉 엉금, 화기엉금, 뭐, 뭐가 돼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많을 거다. 자, 제일 류, 예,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 제외. 왜냐하면 알칼리 금속 과산화물은 여기 들어가 있잖아. 제. 그러니까, 음, 과산화물은 제외하고 제육 류와 일 류, 산화성 고체와 산화성 액체가 위험물 중 그나마 제일 안전한 측에 속합니다. 어차피 산소 몇 개 안 나오잖아. 예, 그러니까 별도로 표시하지 않는다.